지금부터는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의 유니트 투어 시간입니다. 먼저 만나보실 타입은 총 오백칠십 세대를 일반 공급하는 팔십사 제곱미터 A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시각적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우수한 채광과 통풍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내부는 유상 옵션이 일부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출 전후 처음과 끝에 만나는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잘 느껴지시나요? 한쪽 편으로는 온 가족의 신발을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신발장을 넣어드렸고요. 하단부는 일상화를 놓으실 수 있도록 띄워놓은 디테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도어는 자원순환형 친환경 마감재로 적용했다고 하네요. 반대편에는 수납이 용이한 현관 창고를 마련해서 수납을 한층 깔끔하게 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관이 잘 정리돼야 복이 들어온다는 말도 있잖아요. 또 삼연동 현관 중문과 신발 하부장 조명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공용 욕실인 욕실 일입니다. 기본형 선택 시에는 목욕 후 수건이나 의류를 보관할 수 있는 파우더장 형태의 케어룸 가구가 기본 시공되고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더샵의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는 스타일링 바스가 적용됩니다. 내부 역시 깔끔하고 호불호 없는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욕실 일은 하루의 피곤을 씻어낼 수 있는 욕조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 일을 나오면 바로 앞으로 침실 이와 침실 삼이 나란히 있습니다. 두 침실 모두 채광과 환기에 좋은 구조로 자녀방으로 추천드리는 공간인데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각 방마다 자녀방 붙박이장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까지 넉넉해진 효율적이고도 사랑스러운 공간이네요. 다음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거실과 주방으로 나와보겠습니다. 탁 트인 맞통풍 구조로 개방감이 정말 뛰어나죠. 또 집에서 가장 널찍한 창호와 우물 천장까지 더해져 시원해 보이고요. 벽면에 디자인 월이 더해져 집의 품격까지 높여드렸습니다. 디자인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와 같은 대형 타일과 간접 등, 복도와 후면 벽판넬이 함께 시공되니 이 옵션 하나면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 완성도 높은 거실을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조명 옵션과 바닥 타일 옵션 등도 추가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십 인치 스마트 월 패드가 설치되는데요. 거실과 침실 조명 제어 및 냉난방 조절, 엘리베이터 호출 등 다양한 일상 편의 기능을 제공해 드립니다. 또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옵션이 있어 사계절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주방의 디테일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방 평면 특화 옵션이 적용되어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개방감 넘치는 주방으로 만나보시게 되는데요. 그 구성으로는 엔지니어드 스톤 벽과 상판, 디자인 후드, 대면형 주방과 장식장, 우물천장 내 간접 조명이 모두 적용됩니다. 또 주방의 완성도를 높여줄 옵션 가전으로는 삼 구 인덕션, 식기세척기, 전기오븐, 삼성 비스포크 혹은 엘지 오브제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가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자리하는데요. 정말 널찍하고 쾌적하죠. 또 옵션을 더하시면 창 상하부에 시스템 수납 선반이 설치되니 더욱 유용합니다. 팔십사 에이에 설치된 형태와 같이 기본형 이 단 선반도 기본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안쪽에 위치한 마스터룸, 침실 일로 안내해드립니다. 일반적으로 부부가 쓰시는 침실답게 여유로운 크기와 독보적인 아늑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드레스룸과 욕실까지 모두 연결되니 편리한 동선 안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안방 붙박이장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쾌적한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적용되어 있어 공간 활용 역시 최상급이네요. 안쪽으로 자리를 옮겨볼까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넉넉해 보여 마음까지도 여유롭네요. 드레스룸 내부에는 흔치 않게 창이 나 있어 통풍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프라이빗한 욕실 이는 욕조 대신 간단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 부스형으로 시공되어 있으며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스타일링 바스 옵션을 추가해 고급화된 부부 욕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탕정의 첫 자리에서 만나는 더샵의 프리미엄 라이프. 지금까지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팔십사 에이 타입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더샵만의 스마트한 설계와 품격 있는 디자인에서 남다른 여유를 선물받은 것 같았는데요. 잘 전달받으셨나요? 더욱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